안녕하세요. 내 연애 상담해주는 남자 내연남 바닐라 로맨스입니다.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만선호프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해요. 저는 만선호프에 가면 다른 사람들은 2002년 월드컵 시절처럼 되게 흥겨워하지만 저는 흥이 돋기보다는 슬픔이 앞서더라고요. 10여 년 전쯤에는 이곳에서 저는 뭔가 좀 아는 남자였어요. 막 퇴근한 여자친구를 데리고 동원집에서 감자국으로 배를 채우고 만선호프에서 생맥주와 노가리로 입가심을 하면서 왜 만선호프의 맥주가 맛이 있는지, 그리고 노가리가 어쩌다가 맥주 안주가 되었는지 이런 이야기들에 대해서 음식 칼럼니스트라도 된 것처럼 거드름을 피우면서 이야기를 했었거든요. 그러면 그때의 여자친구는 그런 저를 진심으로 대단하다는 듯이 그런 표정으로 제 얘기를 들어줬고, 저는 그녀 덕분에 이곳 만선호프에서는 뭔가 좀 아는 남자가 되었었죠. 10년 전에 만선호프도 그녀도 그땐 영원히 내 걸 줄 알았는데 둘 다 이젠 남의 것이 되었네요. 만선호프는 레트로 감성을 즐기는 인싸들한테 뺏겼고 그녀는 저보다 책임감 있고 안정적인 남자한테 뺏긴 거죠. 하지만 제가 축제 분위기의 만선호프에서 맥주와 노가리를 앞에 두고 슬픔을 느끼는 건 내 것을 남에게 뺏겼기 때문이 아니에요. 저는 솔직히 오히려 가야 할 사람에게 갔다고 생각을 해요. 그런데도 제가 슬픔을 느끼는 건 10년 전엔 영원히 내 것일 줄 알았던 것들이 지금 와서 생각을 해보니까 애초에 내 것인 적이 없다는 사실을 깨달았기 때문이에요. 따지고 보면 만선호프든 그녀든 둘 다 자신만을 위해서 삶을 살아갔던 거지 저를 위해 존재한 적은 없었죠. 단지 한때 내가 자주 그 옆에 있었던 적이 있었을 뿐이고요. 그런 것 같아요. 이별이 아프고 쓰린 건 사랑하는 사람을 잃어서가 아닌 것 같아요. 그동안 당연히 상대에게 나는 영원히 특별한 존재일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지나고 보니까 그저 잠시 곁에 있었던 그런 존재였다는 초라한 사실을 직면하게 되기 때문인 것 같아요. 이걸 머리로는 이해 못하면서도 몸으로 느끼는 거죠. 그러니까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고 숨을 쉬기가 어렵고 눈물만 나는 거고요. 하지만 생각해보면 호프집이든 사람이든 나를 위해서 영원히 변하지 않아주기를 바라는 건 지나친 욕심이고 불가능인 것 같아요. 호프집이든 사람이든 다들 자기만의 삶이 있으니까요. 결국 이별을 하고 나서 아프고 힘이 드는 건 상대가 나를 위해 영원히 변하지 않아주길 바란 대책 없는 나의 이기심 때문은 아닐까요?